안녕하십니까. 미라나노 마라토너 정석근입니다. 자, JTBC 마라톤이 이제 곧 시작됩니다. 자, 대회를 어, 그동안 어, 뛰어보지 않았던 분이라든가 처음 출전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어, 풀코스를 공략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많을 겁니다. 그러면은 가급적 어, 자기와 기량이 비슷한 사람을 따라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어, 보면은 새들도 그렇고 한 마리가 날아가다 보면은 공격을 받습니다. 죽죠. 근데 이 그룹을 이루고 가면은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즉 말해서 혼자 뛰는 것보다 같이 뛰는 것이 훨씬 편하고 어, 심리적으로 안정이 됩니다. 더불어 어, 기록도 상당히 잘 나옵니다. 페이스도 고르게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음, 혼자 뛰게 되면은 상당히 어, 고독하고 또 그리고 또 페이스 운영에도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가급적 어, 그룹을 만들어서 꼭 달려주시고, 그리고 어, 이번에 제이티비씨는 이 팔토시를 다 지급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꼭 팔토시를 착용하십시오. 이 보통 뛰다 보면 열이 나기 때문에 사람들이 또 옷을 너무 두껍게 입는데, 옷을 두껍게 입고는 어, 레이스를 하면은 상당히 좀 기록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반팔 내지는 어, 싱글렛을 입으시되 어, 팔토시를 하게 되면은 어, 긴팔 입는 효과가 나, 나기 때문에, 그리고 팔토시는 어, 팔치기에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어, 종아리 보호대 같은 경우는 사실 경기력에 어, 악영향을 미쳐가 기록에 좀 안 나오는 편이니까, 그거는 뭐 부상이라든가 근육 쪽에 어떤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면은 굳이 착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팔토시는 아마 보온 효과가 상당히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어, 또 일주일 남으면 사람들이 긴장을 하니까 훈련을 많이 하는데, 훈련을 많이 하지 마시고 잘 준비해 왔다 그러면은 심장과 근육에 자극을 주는 원포인트 한 번만, 그것도 평소보다 좀 작, 작게 하셔야 돼요. 훈련량을 늘리면 안 됩니다. 절대로. 예를 들어서 어, 잘 던지는 투수가 오늘 또 던지고 내일 또 던지고 어, 오늘 또 축구선수 손흥민이가 게임 출전하고 내일 또 게임 출전하면은 잘할 수가 없죠. 근육이 피곤한데 어떻게 경기력이 잘 나옵니까? 그래서 말씀드리는 것은 풀코스는 어, 쉽게 정신적으로도 편해야 되고 육체적으로도 피-, 뭐 편해야 되고 모든 것이 안정이 된 상태에서 모든 걸 갖춰졌을 때 기록이 잘 나오니까 제발 어, 너무 조바심에 더 많은 연습을 한다든가 이렇게 하면은 어, 도저히 기록이 안 나오니까 그런 부분을 잘 상기하시고 어, 경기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대회는 결국은 화력 싸움이니까 남들은 다 카본화 신었는데 자기만 일반 레이스화를 신으면은 경기력이, 기록이 아무래도 좀 떨어지죠. 어, 훈련 때나 평상시 같은 경우는 그 보통 신발을, 어, 일반화로 신지만은 나머지는, 어, 가급적, 어, 카보라를 신는 것이 좋습니다. 고르, 그렇게 하면은 경기력에 상당히 영향을, 어, 좋은 쪽으로 기록적인 부분에서 유리하니까 꼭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꼭, 어, 고비가 있을 때마다 그 고비를 이겨내는 방법을 찾으십시오. 왜냐하면은 옆에 동료가 도와줄 수도 있고, 또는 어떤, 어, 소리를 질러 가지고 심장의, 어, 호흡을 태워준다든가, 아니면은 보폭을 크게 가다가 보폭을 좀 짧게 잔피치로 뛰다 보면은 또 우리 자전거 타다 보면 페달링 할 때 힘들면은 그 기어를 변속해서 가죠. 그런 것처럼, 어, 그런 부분만 조금 주의하시면은 아마 경기 하시는데 상당히, 어, 무난하게 완주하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하여튼 제이티비씨, 어, 그래도 서울 도심을 달리는 큰 대회죠. 어, 자기가 원하는 준비했는 결과만큼 좋은 결실을 내시기 바랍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태원 참사에, 어, 애도를 전합니다. 어, 제이티비씨 마라톤은 정상적으로 진행됩니다. 어, 제이티비씨 마라톤은, 어, 십이 킬로미터에서 십사 킬로미터 구간이, 어, 공독 구간인데 그 구간이, 어, 언덕이 좀 있습니다. 근데 운동을 하셨으면은 그 크게 개의치 않고 달려도 될 겁니다. 그 구간에, 어, 언덕은, 어, 너무 힘을 줘서 올라가지도 말고 내려갈 때 너무 힘을 주, 줘서 달리게 되면은 후반전에 힘이 드니까, 어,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그 주법으로 다, 달리시면 되고, 어, 이십오 킬로미터, 이십육 킬로미터 지점에 군자 쪽에서 보면은 또 언덕이 있습니다. 이 구간 또 이제 뭐 후반전이니까 그 자신감을 가지고 달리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음, 제이티비씨 마라톤이 기록이 잘 나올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출발 시간입니다. 일곱 시 반에 출발하기 때문에, 어, 다른 대회보다 한 시간 반이나 빨리 출발하기 때문에, 어, 기록 내기 아마 상당히 유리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준비한 대로, 어, 열심히 달리시면은, 어, 기록은 자연스럽게 따라올 것이니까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대회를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